네, 반갑습니다. 덜 싸우고 덜 힘들고 그렇지만 더 가깝고 더 행복한 부모교육 여섯 번째 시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청소년 자녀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보호 또는 양육이 필요한 존재일까요? 아니면 모든 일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자기 결정권을 가진 독립된 존재일까요? 자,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부모님들께서 스스로 묻고 스스로 어, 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청소년 시기에도 부모의 보호와 양육이 필요하다 또는 개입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어떤 부분에서 그런 보호와 양육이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셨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반대로 어, 청소년기에는 충분히 스스로 할 수 있다 또는 조금 더 나아가서 모든 걸 다 스스로 해야 한다. 자기 결정 및 독립을 지지하시는 부모님은 어떤 기준에서 그렇게 판단을 하셨는지 한번 스스로 답을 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먼저 어린 영유아들은 당연히 부, 부모 또는 보호자의 그 보호나 그 보살핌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또는 영유아는 아니지만 뭐 일시적으로 병이 걸렸다든지 또는 심신 그 미약 상태에 빠졌다든지 이제 이런 일시적인 상황에 놓여졌을 때도 그 사람한테는 그 보호와 보살핌이 필요한 거죠. 이건 꼭 부모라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하는 거죠. 가령 길을 가다가 쓰러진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도와주고 일으켜주는 것은 우리가 이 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하는 행동인 겁니다. 그러나 충분한 능력이 있는 사람 또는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사람이, 그런 사람은 스스로 하는 게 맞는 거죠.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 알아서 척척척 스스로 어린이, 어린 시절에 배웠던 그 동요 구절인 것 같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스스로 할 수 있는 그 자립 또는 자력, 이걸 지속적으로 교육하고 키워주는 것은 사실 부모님 어, 의무와 책임인 거죠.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청소년의 그 의존성 그리고 독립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들은 걸음마를 떼기 전에 처음으로 벽을 짚고 일어선다든지 또는 탁자를 짚고 일어선다든지 해서 자기 스스로 일어나는 그 순간이 있는데요. 그 최초의 그 standing view, 서서 이렇게 바라보는 그, 그것, 그 standing view를 처음으로 하면 아이들은 그 사실은 새로운 세상을 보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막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다가 처음으로 막 서서 이렇게 쫙 이렇게 내려다보는 거죠. 그러면 그때부터 아이들은 standing view를 하면서부터 아이들은 자신의 힘으로 뭔가를 할 수 있다. 이런 의지력 또는 독립심이 사실은 점차 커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이 오면 우리 인간은 완전한 그 독립된 하나의 인격체가 되는 걸까요? 대한민국 독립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일어났죠. 광복절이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 내 인생 또는 우리 자녀, 이 독립은 과연 언제일까요? 어, 우리 인간이 의존적인 아이에서 그 성인이 됐다, 독립된 존재가 됐다 하는 것은 그 시대의 사회 또는 문화, 역사 이런 것들을 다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 농경 사회에서는 몸집이 이제 어른하고 이렇게 똑같아지는 그런 시기가 되면 남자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기술, 그리고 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육체적 힘, 이걸 갖췄기 때문에 어, 이것이 충분하면 어른으로 이제 인정을 받고요. 그러면 뭐 길 가다가 어른들이 어, 막걸리를 준다든지 또는 뭐 연초를 함께 태우자, 이렇게 해서 어른으로 인정을 받았던 거죠. 그 영화 아바타를 어, 보신 분들은 어, 주인공 제이크 설리번이 그 나비 부족의 그 일원이 되기 위해서 최종 시험을 그 참가하는 그 이 장면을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어, 어, 이런 그 원시 부족들은 그 성인식 또는 테스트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그걸 통과를 하고 나면 어, 성인이 된다, 이렇게 해서 그 어떤 시험 또는 테스트를 한 거죠. 지금으로 생각하면 어떤 성인이 되는 어떤 뭐 자격증 시험을 봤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또한 그 과거에 우리는 대체로 보면 결혼을 전후로 성인과 아동을 구분하던 그런 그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 조선 말기로 오면서 그 조혼 제도가 이렇게 풍습이 있었는데요. 그 조혼 제도가 있다 보니까 꼬마 신랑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꼬마 신랑. 그래서 이렇게 결혼 전과 후로 아동과 성인을 구분하던 그런 문화 또는 역사가 있었다는 거죠. 지금도 그 나이를 좀 떠나가지고 그 결혼을 하면 그 성인으로 인정해주는 그런 사회적인 문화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현대 사회로 넘어오면서부터 어, 이게 교육 기간이 계속 이렇게 길어지고 있잖아요. 교육 기간이 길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혼인 연령은 점점 음, 뒤로 이렇게 늦춰지는 거죠. 어, 뉴스를 통해서 또는 그 사회의 어떤 그 여러 가지 주변 소식을 접하면서 다 아실 거라 생각하지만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래프에 보면 그 회색 점선이 있는데요. 이 회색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십오 세부터 이십구 세의 그 여성 초, 초혼율, 처음 결혼하는 그 그래프인데요. 이것은 계속 이렇게 하얀 곡선을 어, 긋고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이 빨간색과 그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삼십 대 후반의 그 초혼 연령은 이렇게 증가를 하다가 쭉 지속적으로 일정한 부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삼십 세 이후에 그 초혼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 이제 결혼 안 할 거야, 그냥 아예 혼자 살래 하고 하는 일 인 가구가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혼을 하더라도 늦게 한다는 뜻이고요. 또는 아예 결혼을 안 하거나 또는 포기하거나 또는 그냥 혼자 살겠다 하는 인구가 계속 늘어난다 하는 이런 그 결과를 통계치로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우리는 농경시대가 끝나가고 그 산업사회를 거쳐서 정보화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그 산업사회에 들어서면서 우리 인간한테는 그 학교라는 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 학교라는 제도가 점점 늘어나면서 지금처럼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것이 됐는데 이게 끝이 아니고 또 대학교 사 학년을 가야 되고 요즘은 석사, 박사까지 해야 되면 거의 뭐 삼십 대 초반까지는 계속 공부를 하는 시대가 된 거죠. 세상이 발전하고 산업이 이렇게 발전을 하면서, 어, 복잡해지게 되니까 배워야 하는 것들이 자꾸 늘어나는 거예요. 어, 그렇게 되니까 자꾸 결혼을 자꾸 뒤로 미뤄지게 된 거죠. 그리고 또 세상은 살기가 점점 좋아지는 것 한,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느끼는 그 살기는 어렵다. 이렇게 하니까 자꾸 결혼을 포기하게 되고 혼자 하는 사람이 자꾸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들 마음속에, 우리 문화 역사적으로 우리들 마음속에는 결혼을 안 하면 좀 인간으로서 좀 미숙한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이 어, 남아있기 때문에 결혼을 안 하면 문화적으로 또 집에서 어, 성인으로서 이렇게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아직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번에는 그 사회적 기준 말고요, 법적인 기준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그 청소년 기본법, 청소년 기본법은 구 세부터 이십사 세 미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청법이라고 하는 아동청소년보호법 또는 소년법에는 십구 세 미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동복지법에는 십팔 세 미만, 민법에는 만 이십 세 이렇게 조금씩 법에는 조금씩 들쭉날쭉하지만 대체적으로 저희가 성인이라고 하면 십구 세가 되는 일월 일일 날이 되면 성인으로서 인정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막상 십구 세가 되면 우리 사회가 성인으로 인정을 해주나요? 법적으로는 그 성인의 지위 이걸 얻었지만 사회 문화적으로는 아직도 약간 미숙한 존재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사회 변화에 따른 교육 그리고 취업을 통해서 그 경제적인 독립을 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아직 결혼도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 사회 구성원이 되고 책임과 의무를 다한다 이 말 속에는 그 아이를 낳고 육아를 하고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회 경제적으로 독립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결혼도 하고 출산도 하고 육아를 했을 때 우리가 진짜 그 성인으로서 어른으로서 진짜 인정을 받기 시작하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부모님들도 생각하시기에 열아홉 살, 고등학교 졸업하고 열아홉 살이에요. 그럼 너무 어리잖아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뭐 직장을 갔는데 또는 결혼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분명히 걱정부터 되실 겁니다. 그래서 청소년 그 기본법에 보면 구 세부터 이십사 세 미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바로 그 십구 세 그 어른으로 되었기 때문에 어른이지만 그 어른의 어떤 그 의무와 책임 이런 것들을 좀 유예해주는 기간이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저희가 법적으로 좀 고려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십사 세 미만까지를 사실은 청소년 기본법에서 담고 있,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유예기간 이런 것들을 그 영어로 그 모라토리움 이렇게 이야, 이야기를 합니다. 청소년기를 그 다른 말로 이 유예기, 모라토리, 모라토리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이 청소년이라는 이 말 속에는 어, 아동처럼 어떤 그 그런 보살핌은 아니지만 아직까지 부모의 품을 완전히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어떤 심리적으로 좀 dependence, 좀 이렇게 의지하고 있는 이런, 어, 마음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또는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야, 너 의무와 책임을 조금 우리가 좀 미뤄줄게, 좀 유예해줄게. 이 시간 동안 네가 진짜 경제적으로 또는 사회적으로 독립할 수 있는 준비를 조금 더 갖췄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아, 결국 부모님들은 내 자녀가 몸은 성인이 되었지만 어른이 된 거죠. 그렇지만 사회적 문화적으로는 독립하고 의존적인 이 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존재로 좀 이해를 하실, 어, 필요가 있는 거죠. 현실에서 부모님이 봤을 때는요, 내 자녀는 아직 보호가 필요한 존재야. 근데 자녀 스스로는 어떻게 생각해요? 나는 이제 독립된, 어, 존재라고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자녀하고 긴 시간을 함께 살아나셔야 되는 거죠. 다른 말로 이게 무슨 말이냐. 나는 청소년은 그래요. 나는 이제 내 맘대로 할 거야. 내 어른이 됐으니까 뭐 술도 먹고 담배도 피우고 뭐 연애도 자유롭게 할 거야. 내 맘대로 다 할 수 있어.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단지 돈이 없고 경제적으로 좀 무능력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 돈은 누구한테 얻어 쓴다? <laughs> 부모님이 좀 그냥 주세요. 어, 이러고 있는 거죠. 어, 사실 청소년은 그 부모님으로부터 경제적인 지원 그리고 또 동의나 허락 이런 것들을 구애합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또 엄마 아빠한테 기대고 싶기도 하고요. 또 의지하고 싶기도 하고요. 또 부모님이 나의 이런 뭐 다른 여러 가지 모습들을 좀 허락을 해주면 좋겠어. 이런 의지적인, 어, 이렇게 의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죠. 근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어떻게 해요? 야, 이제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나 완전히 독립된 거야. 나 간섭하지 말고 나 그냥 가만히 내버려둬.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런 마음이 그대로 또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부모님의 허락 또는 결정, 이거보다 자신의 의지, 희망, 꿈, 자신의 그 고집 이런 게 더 중요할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청소년기는 정말 그 혼란스럽고요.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감정도 당연히 혼란스러운 감정들이 막 올라오는 그런 존재의 시기입니다. 이거는 청소년뿐만 아니라 부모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부모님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모님은 어떤 역할을 해줘야 될까요? 어, 자녀들도 그 양가 감정이 있다 그랬잖아요. 독립적이고 싶으면서도 또 한편으로 또 막 부모님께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걸 부모님들이 좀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또 하나는 그 부모님의 양가 감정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자녀가 많이 컸으니까 이제 지가 알아서 하겠지. 야, 이제 다 컸으니까 이제 알아서 할 거야. 스스로 책임지겠지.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아, 이걸 내가 걱정되는데 이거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막 네가 알아서 다 해라 했다가도 와, 또 도와줘야 될 것 같고 걱정되고 이런 마음들이 왔다 갔다 부모님도 왔다 갔다 하시는 거죠. 그래서 자녀의 양가 감정과 부모님 자신의 그 양가 감정을 둘 다를 조금 이해하고 그걸 네, 잘 다루시는 연습이 좀 필요하신 겁니다. 자, 우리 자녀 딸이 갑자기 반항을 한다 이랬을 때, 또는 갑자기 고집을 부린다 이랬을 때 축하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laughs> 축하를 해주셔야 될까요? 야, 이제 네가 그 나로부터 독립을 하려고 하는 그런 시기가 왔구나. 야, 나는 너의 독립을 지지한다. 나는 너의 독립을 응원할 테니까 너는 계속 그렇게 너의 어, 의지대로, 네 뜻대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어, 충분히 역할을 잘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어, 지지해주고 응원해 주셔야 됩니다. 어, 지금 내 자녀가 자유에 대한, 독립에 대한 날개를 막 날개짓을 하는구나. 이럴 때 당연히 부모로서 의지에 지지를 해주시는 것이 맞겠죠. 대체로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처음에 이렇게 그 반항이나 저항을 하게 되면 너무 놀라서 화를 많이 내십니다. 그러다 보면, 화를 내시다 보면 이 그 부모 자녀의 그 관계가 좀 악화가 많이 되십니다. 자녀들이 갑자기 어, 독립 또는 나 그 반항할 거야 이렇게 어, 말할 때 처음에 좀 놀라서 어, 화를 내실 수도 있지만은 정신 빨리 차리시고요. 자녀들의 독립을 빨리 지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 가끔 저희 상담사들이 어, 먹고 살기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그 농담 반 진담 반 이렇게 하는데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옆집 아줌마들 때문이에요. 우리 자녀가 무슨 일이 생겼어 고민 있으면 제일 먼저 누가 상담해줘요? 어, 옆집 아주머니들이 상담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자녀들의 그 진로, 이걸 누가 제일 많이 상담해 주세요? 점집에 가면 쪽집게처럼 자네 딸은 뭐 이거 이거 해, 아니면 이거 이런 게 좋겠어 이렇게 딱딱 찍어 주시죠. 그래서 저희 상담사들이 먹고 살기가 참 힘듭니다. 저희들 잘 먹고 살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고요. 그 아이들이 반항을 할 때 그 옆집 아줌마들 중에 가끔, 아 진짜 가끔인데요. 어, 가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초장에 다시는 반항 못하게 아예 조져버려야 된다. 아예 길을 꺾어가지고 다시는 반항 못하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진짜 가끔가다 계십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 그 자신의 그 경험담, 성공담을 그 스펙타클한 영웅담, 영웅담처럼 그냥 쫙 풀어내세요. 그러면 부모님들 옆에서 와 진짜 막 멋있다 이러면서 그 말에 막 동조를 하, 하세요. 그럼 또 부모 그 말씀해 주시는 부모님은 또 막 더 신나가지고 또 이제 막 과장을 막 해가지고 또 막 그 이야기를 어, 하시는데요. 이런 부모님들 정말 그 휴머니즘, humanity가 일도 없으신 분들입니다. 인간에 대해서 너무 모르시는 거예요. 인권에 대해서 정말 모르시고 인권 감, 감수성이 정말 떨어지시는 분들입니다. 자기 자녀한테 어마어마한 폭력을 행사하면서 그걸 막 자랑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런 논리가 어디서 나오냐 하면 과거에 우리 그 양반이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신분 제도가 있었죠. 그 양반은 노비를 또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면 이 양반들이 노비를 그 다룰 때, 이제 비슷하게 미국에서는 이제 그 백인이 그 흑인 노예들을 다룰 때 어떻게 하죠? 한 놈이 잘못하면 그걸 아주 죽기 직전까지 몰아붙입니다. 그러면 막 그 엄청난 그 폭력, 폭거, 폭압 이런 거에 그 당하면 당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엄청난 약자잖아요. 엄청난 약자들이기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절대 그 비슷한 일도 안 하려고 하는 거죠. 엄청난 폭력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한 사람을 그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모든 그 사회를 그 폭력으로 이렇게 지배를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그 노비 또는 노예 이런 그 사회가 조용해지고 아주 다루기 쉬워지는 그런 세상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그 노비 제도, 노예 제도가 있을 때 우리 그 양반이나 그 백인 주인들이 폭력, 그 폭압으로 세상을 다루던 그런 아주 잔인하고 아주 무식하고 아주 그 비인간적인 그런 사회 제도 속에서 우리 인간들이 인간에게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했던 게 그런 문화야. 근데 그 문화를 내가 내 자녀한테 하면서 그걸 막 온 동네방네 막 영웅처럼 막 그걸 자랑해요. 인간 감수성이 너무 부족하신 거야. 그러니까 절대 그런 분들 말 들으시면 절대 안 된다. 이런 말씀을 꼭 강조하고 싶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어, 사실 아무리 아이들이 막 고집 피우고 땡깡 부리고 막 집 나갈 거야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사, 자녀들한테 사실 뭐가 없어요. 청소년한테. 경제력이 없어요. 그 경제력이 없기 때문에 결국 부모님한테 의지를 해야 되는 그런 좀 보호가 필요한 그런 존재입니다. 결국은 부모님들이 다 이렇게 다 제어를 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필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녀들의 저항, 반항, 고집 피울 때, 이럴 때 부모님들은 어, 너의 그 독립된 의지는 존중해준다. 그렇지만 아직 네가 미숙한 점도 있으니까 어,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고려를 해달라. 이렇게 설득도 하시고요. 또 어, 응원도 하시고요. 또 그런 부분들을 또 지지도 해주시는 그런 부모님들이 어, 되시면 어, 부모 자녀 사이 관계도 좋아지고요. 또 자녀 스스로도 어, 한 번 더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고민해보고 하는 그 숙려 기간이 있잖아요. 그 숙려 기간을 잘 가질 수 있는 그 기간을 마련해 주시는 게 어, 부모님의 어, 진정한 역할입니다. 어, 그림에 보이는 이 항거, 항거가 뭐예요? 뜻을 거역한다는 거잖아요. 이 반항과 저항, 이 항거라는 것은 바로 어, 우리 내면의 그 독립의 의지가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다. 이걸 꼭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요즘 청소년들, 그 자녀들 가지신 부모님들은 우리 그 자녀들을 너무 어린 아이, 그 아동과 같은 그런 취급을 많이 하세요. 어, 왜냐하면 이게 정보 수집 능력이나 그리고 이제 사회적 경험이 적기 때문에 어, 이런 아이들을 그 부모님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아, 제가 진짜 잘할 수 있을까? 뭐 하라고 하는 공부는 잘 안 하는데 제가 진짜 그 스스로 독립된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엄청 많으세요. 그리고 이제 자녀가 이제 한 명 아니면 또 두 명 이러다 보니까 더욱 이 걱정이 더 이제 증폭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계속 자녀들을 어, 어린아이로 이렇게 대하고 그 독립 또는 그 자립심을 계속 키워주지 않으면 이십 대, 삼십 대 또는 심지어는 막 결혼하고 애까지 낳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부모님한테 의지하고 무슨 일이 생기면 엄마 이거 어떡하지? 엄마 이거 어떡하지? 아빠 나 좀 도와줘. 계속 이런 말들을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도 되고 뭐 결혼도 했지만 계속 미숙한 존재, 어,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그 남아있는 그런 주변의 어른들을 저희가 가끔 이렇게 어, 정말 실제로 이렇게 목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어른, 그리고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 설 수 없는 그런 아이들을 우리 부모님들이 혹시나 키우고 있지 않은지 한번 꼭 점검을 해보시고요. 지금 이 사진에 보여드리는 것은 우리 한반도가 욱일기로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우리 식민지 그 아픈 역사를 보여주는 거죠. 어, 일본이 조선을 지배할 때, 식민 지배할 때 그 논리가 뭐였냐면 조선이란 나라는 너무 여리고 힘이 없고 자립이 없, 자력, 자립심이 없으니까 우리 일본이 가서 얘네들을 도와주고 보호해줘야 되니까 우리가 조선을 식민 지배할 겁니다. 이렇게 한 것이 바로 그 일본의 그 논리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논리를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혹시나 그런 논리로 내 자녀를 지금 혹시 만나고 있지 않는지 우리가 한번 되돌아 보셔야 되는 거죠. 네, 어, 청소년 시기에 그 반드시 그 해결해야 될 과제가 바로 부모님으로부터 심리적인 독립을 이뤄내는 겁니다. 어, 자녀들에게 반드시 이 그 독립된 의지, 독립된 생활에는 책임과 의무가 따른다. 이런 것들을 역설적이게도 부모님 품에 있을 때 자녀들한테 그것을 계속 알려주고 자녀들이 스스로 독립해서 자신의 인생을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인격체가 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지지해 주시고요. 응원해 주시고 늘 일관된 태도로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것이 바로 부모님들이 하셔야 될 가장 중요한, 가장 현명하신 부모님이 되시는 겁니다. 오늘은 청소년들의 그 독립된 독립성과 그 의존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녀들은 독립도 하고 싶고요. 또 부모님한테 기대고도 싶은 굉장히 이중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 양가감정을 잘 이해해 주시고요. 자녀들의 독립을 응원해 주시는 현명한 부모님들 되시기를 진정으로 바라보면서 여섯 번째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